알로라 민형입니다. 네, 이번에 TCG 박스에서 산 마지막이죠. 스페셜 점보 카드 세트 칠색조 GX 개봉 영상의 시간입니다. 좀 고급진 용어 좀 발휘하려 했더니 혀가 또 꼬이네요. 네, 이제 너로 정했다 개봉 기념으로 나온 카드라서 중간에 보면은 지우의 피카츄라고 써져 있고, 기술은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너로 정했다. 자신의 덱에 있는 포켓몬 한 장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온다. 그리고 덱을 섞는다. 그 다음에 전기에너지 3개 발비에 10만 볼트 100 데미지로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를 모두 trash한다. 저는 솔가레오 쓸래요, 그러면. 그쵸. 여기서 똑같이 있네요. 20주년 특별 기념으로 극장판 상품합니다. 네, 요거요. 이 가르고님이 카페에 많이 올렸어. 이거 포켓몬 소세지 먹으면 <laughs> 포켓몬 카드 주는 거. 정작 영화관에서는 주는 카드는 색이 다른 칠색조고, 네, 먹어서 모을 수 있는 거는 키스틱 포켓몬 소세지죠. 뒤에는 이제 GX 배틀 부스트. 이게 좀 조금 옛날은 아니고 이제 좀 많이 앞에 나온 거라 가지고 약간 개봉 영상이 있고, 아, 개봉 영상이란다. 개봉 광고? 네, 광고가 있네요. 그러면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소중한 피카츄부터 살짝 꺼내고요. 뭔가 피카츄, 지구의 피카츄가 총, 보자. 관동, 무인편, AG, DP, BW, XY, SM. 여섯 종류가 있나요? 요즘 자주 못하다 보니까 점점 감이 떨어지네요. <laughs> 6종 다 모아보고 싶습니다. 서비스 팩으로는 아마도 똑같이 이제 4팩씩 들어있을 것 같네요. 네, 어둠을 밝힌 무지개 4팩, 빛을 삼킨 어둠 4팩, 그리고 칠색조 GX 전보 카드. 네, 잠깐 안 본 사이에, 어이쿠, 잠깐 안 본 사이에 전보 카드 앨범도 좀 업그레이드 시켜놨습니다. 기존에는 저번에 개봉했었던 카푸 GX 한 장뿐이었었는데, 코리안 리그 참가상으로 받은 네크로즈마 GX, 그리고 개봉 영상으로 한 두 달쯤 전에 찍어놓는데 아직까지 못 올리고 있는 잠만보 GX 박스, 이제 외국이라 정식 명칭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이제 그거에서 GX 잠만보 카드 세트였던 것 같아요. 거기서는 잠만보 GX 전보 카드입니다. 여기 3장밖에 없지만 네 번째는 칠색조 GX 전보 카드로 장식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럼 대망의 구성팩 개봉 시간입니다. 먼저 빛을 삼킨 어둠부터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에서는 포공곱, 야스퍼, 캐터피, 세비퍼, 마쉐이드. 두 번째 팩에서는 해골목, 자마슈, 저릴리, 맘마드, 비케. 세 번째 팩에서는 코뿌리, 잉어킹, 삐딱구리, 치갈기, 폴리곤 제트. 빛을 삼킨 어둠 마지막 팩입니다. 뿔카노, 폴리곤, 단대기, 트집 스프레이. 그 다음은 어둠을 밝힌 무지개 4팩입니다. 리오르, 오케이징, 부부, 로터무도감, 포켓몬 파인더, 바오프, 나옹, 소드라, 내던숭이, 펜드라, 리자드, 휠구, 마릴, 라나키라 마운틴, 모래성이당. 마지막 팩이네요. 왠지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 건질 것 같네요. 일본 서비스, 구성품 팩으로 있는 거는 꽤 잘 나오던데 <laughs> 한국은 영. <laughs> 네, 키아웨이 한 장 남았습니다. 이번 개봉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네요. 더 보여드릴 것도 없고. 잘하면은 이제 아닌가? 이거 올릴 때쯤이면은 이미 갔을까요? 뭔가 애매하니까 안 말할래요. <laughs> 네, 그러면 다음 개봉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